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 니니입니다. 저희 간니닌니가 다녀온 이곳은 바로바로 많은 인파로 가득한 명동이에요. 지난번 명동에서 많은 먹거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때 더 많은 곳을 소개해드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명동 길거리 음식 탐험 제2탄을 준비했습니다. 와우! 저기 바닷가재도 있어요. 랍스타 대박! 치즈볼 새우튀김. 와우! 너무 맛있겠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라. 이 맛은 새우도 일단 먹어보고 바삭바삭 너무 맛있어요. 새우의 고소함, 포테이토의 담백 고소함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가리비 치즈 버터구이. 저 불 보이세요? 불쇼하는 것 같아요. 장어구이에 소고기 스테이크, 진짜 특이한 음식들 많네요. 길거리 음식 정말 다양하죠? 이번에는 베이컨 오미야끼를 먹어보려고 해요. 아, 어떤 맛일까요? 듬뿍듬뿍 소스를 너무 맛나게 뿌려줘요. 오, 기대됩니다. 자, 먹어볼게요. 너무 커서 잘 집히지가 않아요. 앙. 어머나, 이 맛은 계란 케이크와 오코노미야끼를 섞어놓은 맛이에요.
우리 니니도 엄청 잘 먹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한 입 더 먹었어요. 최고 최고.
남김없이 제가 싹싹 마무리! 오, 길거리 음식이 끝이 없네요. 오, 랍스타! 세상에 길거리에서 랍스타 구이라니 대박이죠? 오, 직접 불로 구워서 위에 치즈를 얹고 오븐에서 살짝 굽네요. 냄새가 정말 와우! 정말 얼굴 표정을 진지하게 만드는 냄새요. 엄청 진지해져요. 왜냐고요? 너무 먹고 싶게 만드는 훌륭한 냄새거든요. 대박! 앙, 우리 건 언제 나오나. 드디어, 드디어 맛봅니다. 오, 이 자태를 보라. 자, 한 입, 앙! 짭조름 바다향과 치즈 맛이 정말 맛있네요. 호호 불어서 다시 입안에 앙! 뜨거워. 너무 맛있어요. 벌써 다 먹어버렸어요. 사이즈가 크지 않아서 그리고 조금 많이 비싸서 그건 좀 아쉬웠지요. 장미 아이스크림을 빼놓고 가면 섭섭하죠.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었는데 정말 또 소개 안 할 수가 없어요. 명동에 가게 되면 꼭 드셔보세요. 최고의 길거리 음식 중 하나예요. 초코 요거트 딸기 아이스크림은 되어 있고 모양은 역시나 장미. 달콤달콤.
멜론 멜론 냠냠. 아쿠 맛있어. 제일 가운데에 있는 딸기 아이스크림이 최고로 맛있었어요. 딸기 100개를 입에 다 넣은 것 같아요. 추운 날씨에 아이스크림까지 먹으니까 볼이 너무 차가웠어요. 핫팩을 살살 흔들어서 볼에 이렇게 되니까 너무 따뜻하네요.
오, 이 불 보이세요? 가리비 구이, 와우! 이건 완전 불쇼가 따로 없네요. 와우, 정말 너무 멋있어요. 경건한 표정을 안 지을 수가 없네요. 가리비 구이 위로 치즈가 엄청 엄청 듬뿍 들어가요. 또다시 불 마사지! 양손으로 불 마사지를 하네요. 기술이 대단해요. 불이 안 무서운가 봐요. 가리비 뚜껑으로도 불 마사지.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 맛은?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호호 불어서 앙!
저 닌니도 앙! 또 앙 먹었죠. 대박!
정말 대박! 가리비의 짭조름한 맛과 치즈의 고소함에 기절할 것 같아요. 가리비 뚜껑까지 너무 맛있어요.
명동 길거리에 있는 음식은 사랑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